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이미 며칠 전에 제오 기 상급 종합병원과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 내용에는 국가유공자나 보훈대상자 참전 명예수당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이용을 할 수 있는 상급 종합병원 중에서 위탁병원이 포함되어 있는 내용 이미 설명해 드렸었는데, 국가보훈부에서 다시 이 내용이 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마흔일곱 개의 상급 종합병원과 또 그 영상에서도 제가 얘기했듯이 국군 수도병원과 경찰병원 포함해서 총 마흔아홉 개라고 했는데, 이번에 국가보훈부에서 정확하게 이 내용이 다시 한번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발급받으시려고 하는 분들은 이번 영상 정확하게 보시고 어떤 병원에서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만 신체검사에서 보통, 보통 평균적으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이상 걸리는데, 이렇게 상급 종합병원에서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발부를 받아서 국가보훈부에 제출을 하시게 되면 평균 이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알고 계시고, 또 기존에 상급 종합병원을 다니시면서 진료를 하고 치료를 하고 하셨던 분들은 그분들은 또 정확하게 어떤 병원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런 병원에서 만약에 본인이 다녔던 곳이 상급종합병원이었다 그러면 본인 상이처에 맞는 질병을 진단서를 발부를 받으셔야 됩니다. 상이처는 허혈성 심장 질환으로 되어 있는데 당뇨병을 진단서로 발부받으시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반대로 본인이 지금 고엽제 질병으로 당뇨병이 육 급 이 항으로 등록되어 있는데 전혀 엉뚱한 방광암이나 전립선암 아니면 허혈성 심장질환이나 뭐 고혈압 그런 질병을 갖고 있다고 해서 그 질병으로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발부를 받아서 국가보훈부에 제출을 하시게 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추가로 고엽제 질병으로 추가 등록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훈장애진단서를 제출을 하면 예를 들어 등급에 올라갈 확률이 있지만 본인 상이처가 아닌 곳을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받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국가보훈장애진단서와 관련된 영상들 정말 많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니 그런 내용들 하나하나 보시고 또 상급종합병원을 가시려고 그러면 그냥 무조건 가면 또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차 기관에서 진료 의뢰서 발부 받으셔야 되고 그 진료 발부를 받으신 날짜부터 일주일 이내에 삼 차 의료기관인 상급종합병원을 가서 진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걸 인정을 해줍니다. 또 그와 관련된 준비물로 해서 제가 또 영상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그런 내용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국가보훈부에서 발표하는 마흔아홉 개의 상급종합병원 명단 제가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병원명하고 주소는 어느 지역인지 그 내용만 불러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을 잠깐 정지시켜서 정확한 주소하고 대표 전화번호까지 있으니 이 내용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순번은 일 번부터 사십구 번까지가 있습니다. 일 번 서울권 강북 삼성병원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있는 것입니다. 이 번 건국대학교 병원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있는 것. 삼 번 경희대학교 병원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있는 것입니다. 사 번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부속 구로병원 서울특별시 구로구에 있습니다. 오 번 삼성서울병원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있습니다. 삼성의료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육 번 서울대학교 병원 서울특별시 종로구 대학로에 있는 것입니다. 칠 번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강남 세브란스 병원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있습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라고 합니다. 팔 번 이화여자대학교 의과대학 부속 목동병원 서울특별시 양천구에 있습니다. 구 번 재단법인 아산사회복지재단 서울아산병원 서울특별시 송파구에 있습니다. 서울아산병원이라고 합니다. 십. 중앙대학교 병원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있습니다. 십일. 학교법인 고려중앙학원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부속병원 안암병원 서울특별시 성북구에 있습니다. 고려대병원이라기도 합니다. 십이. 학교법인 카톨릭학원 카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있습니다. 십삼. 학교법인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세브란스 병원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에 있습니다. 십사. 한양대학교 병원 서울특별시 성동구에 있습니다. 십오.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인천광역시 부평구에 있습니다.
십육. 의료법인 길의료재단 길병원 인천광역시 남동구에 있습니다. 십칠. 경기 서북부권 인하대학교 의과대학 부속병원 인천광역시 중구에 있습니다. 십팔. 경기도 서북부권 순천향대학교 부속 부천병원 경기도 부천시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병원은 새로 추가된 병원입니다. 십구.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 병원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중부대로에 있습니다. 이십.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부속 안산병원 경기도 안산시입니다. 이십일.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있습니다. 이십이. 아주대학교 병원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있습니다. 이십삼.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에 있습니다. 이십사. 강릉 아산병원 강원도 강릉시에 있습니다. 이십오. 강원권 연세대학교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강원도 원주시 일산로에 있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표시되어 놓은 병원이 세 개가 있을 것입니다. 그 세 개는 국가유공자나 보훈대상자 참전명예수당 받으시는 분들, 고엽제 후유의증이신 분들, 그 외 보훈대상자이신 분들이 진료를 받으실 수 있는 위탁병원 겸 공공병원이기도 합니다. 나머지 두 개 병원은 제일 아래에 있으니 그 내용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연세대학교 원주 세브란스 병원은 위탁병원이기도 합니다. 이십육. 충북대학교 병원 충청북도 청주시. 이십칠. 단국대학교 의과대학 부속병원 충청남도 천안시. 그리고 또 추가로 된 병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십팔. 학교법인 건양교육재단 건양대학교 병원 대전광역시 서구에 있습니다. 이십구. 충남대학교 병원 대전광역시 중구. 삼십. 원광대학교 병원 전라북도 익산. 삼십일. 전북대학교 병원 전라북도 전주시. 삼십이. 전남대학교 병원 광주광역시 동구. 삼십삼. 조선대학교 병원 광주광역시 동구. 삼십사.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 전라남도 화순군. 삼십오. 경북대학교 병원 대전광역시 중구. 삼십육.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대구광역시 달서구. 삼십칠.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 대구광역시 남구.
삼십팔. 영남대학교 병원, 대구광역시 남구. 삼십구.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 대구광역시 북구. 사십. 새로 추가된 병원입니다. 고신대학교 복음병원, 부산광역시 서구 감천로에 있습니다. 사십일. 동아대학교 병원, 부산광역시 서구. 사십이. 부산대학교 병원, 부산광역시 서구. 사십삼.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 경상남도 양산시. 사십사. 인제대학교 부산백병원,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사십오. 학교법인 울산공업학원 울산대학교 병원, 울산광역시 동구 대학병원로에 있습니다. 사십육. 경상국립대학교 병원, 경상남도 진주시에 있습니다. 사십칠. 학교법인 성균관대학 삼성창원병원, 경상남도 창원시에 있습니다. 사십팔. 서울경찰병원, 서울특별시 송파구 송이로 국립경찰병원입니다. 사십구. 국군수도병원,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있는 국군수도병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경찰병원과 국군수도병원 그리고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이 세 곳은 국가유공자나 보훈보상대상자, 참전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 오일팔 민주운동자 이런 분들이 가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병원들이고, 그 중에 연세대학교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삼 차 의료기관이면서 위탁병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발부를 받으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있는 총 마흔아홉 개의 병원에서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발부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발부를 해달라고 그러면 아마 대부분 담당 의사들이 정확한 내용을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무조건 진단서만 발부를 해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국가보훈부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이 많습니다. 어떤 검사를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또 소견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지 그 정확한 내용을 모르면 그런 진단서 받아봐야 별 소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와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이미 영상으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국가보훈부에서 발표한 장애진단서, 그러니까 국가보훈 장애진단서를 발급을 받을 수 있는 의료기관 명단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